배우 송강호 씨나 황정민 씨가 그 주인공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천만 배우 될 것 같은 사람은
마동석.
이유는 그 사람이 나오면 재밌기 때문입니다.
저는 하정우님이요. 제가 본 하정우님이 나온 영화는 다 잘 되고 재밌었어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송수비입니다. 천만 영화, 많은 영화인들이 꿈꾸는 관람객수입니다. 수년간 국내 많은 천만 영화들이 영화관을 찾은 이들의 인기를 끌었는데요. 영화에 출연한 천만 배우들 또한 눈길을 끕니다. 여러분은 다음 천만 영화의 주연이 될 것 같은 배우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영상으로 남기는 내 의견, 댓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다음 천만 배우 될 것 같은 사람은
마동석.
이유는 그 사람이 나오면 재밌기 때문입니다.
마동석 배우님.
음, 아이유가 뭔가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되면 천만 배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저는 송중기 배우가 천만 배우가 될 것 같아요.
저는 고민시 배우가 천만 배우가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천만 영화가 어, 빠른 시일 내에는 나올 것 같진 않지만 만약에 나온다면 저는 배우 송강호 씨나 황정민 씨가 그 주인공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배우 박서준이 천만 영화의 주인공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이정재 씨가 또 천만 영화의 주연을 맡을 것 같습니다.
마동석이 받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하정우가 내년에 천만 영화 배우가 될 것 같고요. 이유는 이제 연기를 워낙 잘하시고 배역도 잘 소화하시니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동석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다음 천만 배우는 미나리에 나오는 스티븐 연이요.
엄기준, 연기를 잘해가지고.
저는 이번 그 천만 관객의 영화의 주연이 되실 분은 송강호 씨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뭐 이미 천만 관객을 동원한 영화를 찍으신 경험이 정말 많으시고 연기도 잘하시고 그리고 이미 지금 이제 벌써 진행 중이신 영화도 많다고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다음 천만 영화의 주연 배우로 어, 윤여정 씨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경이로운 소문에 나온 조병구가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천만 영화 주인공은요, 바로 류승룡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하정우님이요. 제가 본 하정우님이 나온 영화는 다 잘 되고 재밌었어요.
아, 해요? 음, 천만 영화의 주인이 될 것 같은 사람은 박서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왜냐하면 어, 인기도 많고 잘생겨서.
<laughs> 제 생각에 앞으로 천만, 영, 천만 영화의 주인공은 하정우님 같은 분들이 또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 김태리.
송강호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어, 실망시켜준 적이 없기 때문에 송강호라고 생각합니다.
박서준이 될 것 같아요. 너무 잘생겨서.
네, 최민식 배우요. 이미 여러 번 천만 배우가 됐었으니까 앞으로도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었어요.
저는 김태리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요즘에 김태리가 자- 최근에 출연한 승려를 재밌게 봐서 다음에 김태리가 또 천만 배우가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다음 천만 영화의 주연이 될 것 같은 배우는? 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댓영상 만나봤는데요. 과연 일 위는 누가 차지했을까요? 무려 열여섯 명의 배우가 언급됐는데요. 가장 많은 표를 받은 배우는 네, 마동석 씨였습니다. 이어서 송강호 씨, 하정우 씨, 김태리 씨가 뒤를 이었습니다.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 영화계에서 빛을 보기가 힘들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나리의 배우 윤여정 씨가 아카데미에서 여우조연상을 수상하는 등 국내 영화는 계속해서 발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기세라면 곧 천만 영화가 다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천만 영화의 주연이 누가 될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